반갑습니다. 산골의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 에베소서 1장 18절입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이 부분에서 우리가 그 부르심의 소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부르심의 소망이 뭐냐? 우리가 장황하게 설명하는 것보다는 예를 들어서 하나하나 살펴보는 것이 좋겠다 싶습니다. 성경의 구체적인 인물들을 보면서 이분들이 어떻게 부르심의 소망 안으로 들어갔는가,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과 인간으로서 자기 삶에 대한 기대와 계획의 차이가 얼마나 큰가, 이런 걸 한번 살펴보는 것은 유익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아브라함을 살펴보면, 아브라함은 자기 집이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에 우상을 만드는 집이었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성경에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지만요. 그런데 그 안에는 뭔가 자기가 의문을 품고 이건 아니다 하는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죠. 만약에 아브라함이 자기의 그 환경 안에서 자기가 꿈꾸는 최상의 삶이라는 것을 생각했다면 그게 뭘까요? 적어도 나 이런 우상 만드는 일은 안 할 거야. 그리고 이것과는 다른 뭔가를 추구하면서 살아보겠다. 이 정도로 하면서 뭔가 아브라함은 자기 분야에서 성공적인 그런 인생을 살았을 수도 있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기업을 일군 내용을 보면 상당한 그런 실력이 있는 사람이다 하는 걸 알 수 있겠죠. 아브라함이 자기가 생각한 인생은 아마 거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좀 더 나은 삶, 좀 부유한 삶, 최소한 우상을 만들고 뭐 이런 건 아닌 다른 삶을 살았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갔고 그 결과로 어떻게 됐습니까? 열국의 아버지, 지금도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컫는 그런 영적인 중요한 하나님 나라의 아주 핵심적인 그런 역할을 감당하게 됐고, 오고 오는 세대에 그 이름이 존경받는 이름으로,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렇게 불려지게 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차지하고 있는 그의 영광이 얼마나 큰지 예수님께서 부자와 나사로 비유해서 말씀하실 때에 나사로가 이 천사들에게 받들려서 올라갔는데 아브라함이 품어줍니다. 맞이해 준다는 거죠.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하나님께서 돌보시면서 그 등이 굽어서 조금 더 펴지 못하는 여자를 펴주시기도 하고, 또 삭개오의 집에 찾아가서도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몇천 년이 지난 후에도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지키시면서 그 자손들을 챙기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취를 쫓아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 믿음을 우리가 따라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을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요셉은 자기 아버지에게 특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채색옷을 지어주고 각별한 사랑을 받는 그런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요셉은 더 많은, 형들보다 더 많은 유업을 야곱으로부터 받아서 그렇게 부자가 될 수 있었겠죠. 네, 그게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목축을 하면서 그렇게 살았으리라고 봅니다. 그렇게 인생이 끝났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에게 꿈을 주셨고 요셉을 애굽으로 인도하셨죠. 그 모든 삶의 과정에 있어서도 요셉은 자기가 무슨 총리가 될 거라든지 이런 것은 꿈도 꿀 수 없는 것이죠. 자기 인생에 대해서 요셉이 생각했다면은 그런 일은 도무지 일어날 수 없는 일이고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죠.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노예로 팔려간 사람이 나중에 총리가 돼서 그 애굽을 다스리게 될 거다. 누가 그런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의 삶을 그렇게 세우셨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과 소망, 요셉에게 있었던 그 부르심이었던 거죠. 자, 그리고 다윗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은 상당히 열심히 일하고 맡은 일에 대해서 충성된 사람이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양떼들을 다 다윗에게 맡기고 그렇게 안심하고 있을 정도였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별다른 일이 없었다면 이 다윗은 양떼를 지키는 목자로서 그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면서 정말 많은 양떼를 거느린 그런 거부가 되고 부자로서 많은 사람에게 존경받는 그런 목자로서 살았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을 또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부르셨고 우리가 기억하는 그런 다윗 왕이 된 것이죠. 예수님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그런 아주 중요한 자리에 이 다윗을 하나님께서 세우셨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설명하자면 엄청나게 풍성한 내용이 있지만 간단간단하게 비교를 하면서 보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윗의 입장에서도 자기 인생에 대해서 계획하고 생각하고 아무리 고민해봐도 내가 왕이 돼야지, 하나님 나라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야지, 그런 생각조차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서만 그게 펼쳐질 수 있는, 기대될 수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인간의 생각으로는, 마음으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기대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일이 다윗의 인생에 일어난 것이죠.
자, 그럼 신약으로 넘어와서 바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자기 인생이 어땠습니까? 사울이라는 이름으로 살았던 그 시절, 그 청년 시절은 굉장히 잘 나가는 시절이었지 않습니까? 아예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으로서 집도 부잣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부도 잘하고 뛰어난 그런 학식이 있었기 때문에 가말리엘 문화에서 배우고 자라서 그렇게 해서 공회원이 되고 또 이 율법에 탁월한 그런 위치에서 인정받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마 가말리엘의 뒤를 잇는, 그리고 존귀한 공회원으로서 그런 역할들을 감당하면서 자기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그런 삶을 구가했을 수도 있겠죠. 그게 그 삶의 끝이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지목하시고 부르셨고 그의 인생은 우리가 아는 그런 바울이라는 인생으로서 사도 바울로서 신약 성경을 13권을 기록하고 교회에 아주 중요한 그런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그런 인물이 된 것이죠. 그러면 바울이 자기 삶에 대해서 청년 바울이 살아가면서 기대할 수 있었던 것은 최고로 높은 것이 가말리엘과 같은 사람 되는 것, 그리고 율법사 중에 가장 탁월하고 그 다음에 그 공회, 정치적으로도 공회에 진출해서 거기에서 의장이 되거나 그 정도까지 갈 수 있었겠죠. 그게 다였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은 그가 상상하고 생각한 것, 또 주변 사람들이 그를 향해서 기대할 수 있었던 그런 것을 완전히 벗어나는 다른 길이 있었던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베드로 살펴보면, 베드로는 물고기 잡고 열심히 해서 아마 그 리더십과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보면은 그 많은 배를 또 더 사서 몇 척의 배를 거느리는 선단을 거느릴 수 있는 그런 어부로서 상당한 부자로서 살았을 가능성이 많겠죠. 그 동업자들과 함께 열심히 살아서 그렇게 갈릴리에서 한평생 보내면서 살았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기 인생에 대해서 최고로 기대할 수 있는 것은 더 많은 배를 소유하고 더 많은 물고기를 잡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팔고 돈을 버는 이 정도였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심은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완전히 바꾸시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교회의 기둥 같은 그 기초를 놓는 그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베드로로서, 반석으로서 그렇게 사용하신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았습니까? 자, 더 많은 사람들 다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간단간단하게 정말 굵직굵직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분들을 살펴봤는데 그 중에 어떤 한 사람도, 그 어느 누구도 자기 인생에 대해서 자기가 그런 삶을 살 것이다 상상할 수 있었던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하물며 우리의 삶은 어떻겠습니까? 내 인생에 대해서 내가 지금 있는 이 자리에서 생각하고 상상할 수 있는 최고를 생각해봐도 그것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소망에는 전혀 미치지 않는, 아예 상관이 없을 정도로 초라하고 별것 아닌, 그 당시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내가 볼 수 있는 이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좀 더 성공하는 그 정도 외에는 우리는 상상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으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영역으로, 완전히 우리가 상상할 수 없었던 그런 삶이 펼쳐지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정말 중요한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 그런 위치로 우리를 세워가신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정말 위대한 사람들이잖아요. 그것은 후세에 우리가 생각한 것이지 그 당시에 살았던 사람들도 그 사람들을 그렇게 생각했겠습니까? 그리고 자기 자신을 그렇게 생각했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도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엘리야가 성정이 같은 사람이듯 다윗, 아브라함, 베드로, 바울 다 똑같은 사람입니다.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저나 베드로나 뭐가 다릅니까? 다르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그런 식으로 스스로 치부하면서 나는 그냥 내가 생각한 이런 안정적이고 평범하고 계획한 이런 삶을 살아갈 거야. 이 중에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그쪽으로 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방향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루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 부분에서 우리가 계속 그 마음을 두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눈을 열어서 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계속 그 부르심의 소망을 향해서 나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것이고 그렇게 나가야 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그렇게 시작할 수 있습니까? 부르심이라는 것은 내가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불러주셔야 부르심인 거죠. 그 부르심은 이미 나에게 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습니다. 이미 불러주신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하나씩 하나씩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주심으로써 우리는 그 부르심이 이미 시작됐다는 것을 아셔야 되고, 그 부르심을 따라서 우리는 한 걸음씩 살아가는데 무엇을 그러면 해야 됩니까? 이렇게 말하는 것은 마치 예전에 어떤 제가 책을 읽었을 때 그 독일의 그 릴케라는 시인에게 젊은 청년이 찾아와서 제가 시를 쓰면 어떻겠습니까? 제가 시를 써도 괜찮겠습니까? 그런 질문을 했을 때에 릴케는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다고 하죠.
네 마음속에 시가 있다면 써라. 네 가슴 속에 그 불붙는 문장이 있다면 그것을 토해내라는 것이죠. 우리는 부르심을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신 불이 있으면, 내 마음속에 하나님 주신 열정이 있으면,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신 소원이 있으면 그것을 가지고 시행해 나가야 되는 것이죠. 순종해 나가야 되는, 그걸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내 속에서 그 열정으로, 내 속에서 그 뜨거움으로 역사하시는 그분의 역사를 따라서 힘을 다해서 수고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저는 그것이 부르심을 따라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이해할 수 있는 단서가 된다면은 일종의 첩보 영화 같은 것을 생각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첩보 영화. 첩보 영화는 어떻습니까? 이 지점에 가서 누구를 만나면 그 사람이 또 다른 것을 얘기해 줍니다. 그리고 어떤 부분에 가면 뭐가 쫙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그걸 가지고 또 어떤 부분에 가면 이런 것을 만나서 또 이런 식으로 일이 전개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마치 첩보 영화가 그 다음 장면을 예측할 수 없게 만드는 것처럼 어떤 사람 만나면 또 다른 영역이 펼쳐지고, 또 어떤 부분에서 내가 무장을 하게 되고, 또 거기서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다시 또 새로운 차원으로 건너가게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단계별로 나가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나 요셉이나 제가 예를 든 어떤 사람을 봐도 그런 단계들을 거쳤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전형적인 예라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억지로 끌려간 사람도 있었고, 자기가 자원해서 따라간 사람도 있었고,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사람도 있는 것이고, 바울 같은 경우는 막 완전히 반대로 가다가 하나님께서 막으시고 주님께서 그 자리에서 반대로 가는 그 사람을 부르셔서 쓰시는 경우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형적인 예라는 것은 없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독특한 부르심이 있기 때문에 그 부르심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그냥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충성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주님을 만난 듯이 최선을 다하고 그 사람 앞에서 그 사람과 함께 하나님 뜻을 또 이루어가는 것이고, 이렇게 우리가 그 만남 하나, 어떤 하나의 일이 진행돼 가는 것, 이런 것들을 소중히 여기면서 성령 안에서 하나하나 그렇게 단계를 밟아 나가다 보면 전혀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일들이 펼쳐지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저도 제가 마을 만들기나 뭐 이제 그런 것들을 하나씩 진행해 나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열정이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또 그렇게 해 나갑니다. 그러나 제가 어떤 부분을 제시한 부분이 있지만 그것이 꼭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또 그런 내가 그려낸 대로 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생각하지 못한 다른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그것은 정말 사람의 마음으로 상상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것이 어떻게 펼쳐질지는 하나님이 아십니다. 어떤 만남을 통해서 또 다른 차원이 생길 수도 있는 것이고, 어떤 지점에 이르러서는 굉장한 뭔가 부요함이나 이런 것들이 또 올 수도 있는 것이고, 또 다른 지점에서는 강력한 영적 전쟁이 있을 수도 있는 것이고, 이런 부분들이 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하나님의 부르심 따라서 한 걸음씩 가다 보면 와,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이런 놀라운 일들이 계속 펼쳐지는 것을 그냥 즐기면서 가는 것입니다. 이건 전혀 생각지 못했던 것인데 와, 이런 일도 있는 것이야. 그런 것을 놀라면서 그냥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항상 놀라는 것이죠. 깜짝깜짝 놀라면서 이런 일이 있나 하면서 따라가는 것입니다. 놀라지 않으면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항상 놀라운 그런 일들이 펼쳐지는 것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다 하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이 부르심의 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우리의 눈을 밝혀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혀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면서 나아가는 또 오늘 하루 계속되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